대표님, FOMC 금리 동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. 사실 어저께 제가 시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동결은 예상이 됐었던 부분이었죠. 사실 이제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그 점도표랑 그리고 전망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, 안 그래도 제가 이걸 보고 있었어요. 여기 Fed에서 일반적으로 발표하면 이렇게 그 프로젝션 자료를 내주거든요. 그래서 아래를 내려보시게 되면은 일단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여기 있는 게 지금 December라고 적혀 있는 게 그 저번 12월 달, 2024년 12월 달에 냈었던 그 전망치에 대해서 적어 놓은 것이고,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게 GDP, 이게 실업률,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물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주목할 포인트가 여기 보시게 되면은 2024년 12월 달 기준으로는 2.1% 성장할 것이라 봤었었는데 GDP가, 근데 지금은 1.7% 성장할 것이다 라고 딱 하향 조정시켜 버렸고요. 그리고 PCE 인플레이션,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보시면은 물가가 2.5% 정도로 유지될 것 같다 예상했었지만 이게 2.8%로 뛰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은 물가랑 GDP 둘 다 지금 궁극적으로 봤었을 때 이게 지금 그 GDP는 내려가고 그리고 여기 물가 상승률이 올라간 이런 자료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주목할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기 뒤에 있는 이 부분들인데, 이제 여기 2026년도, 2027년도를 보시게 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계속 내려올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이번에 사실 그 파월이 그 기자회견 때 이런 말 했잖아요. 그 인플레이션 이거 일시적이다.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이거 좀 일시적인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게 무슨 근거가 냐면은 사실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오르긴 오를 테지만 이게 2026년도, 2027년도 됐었을 때 요때는 이제 물가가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게 파월의 생각이다 라고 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겠죠. 그리고 아래 내려보시게 되면은 이제 또 별도 자료 또 나오게 되는데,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게 예상치에 대한 여기 있는 게 box plot이라고 하는 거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 이게 얼마나 레인지가 좀 그 얼마나 그 상단 하단이 좀 차이가 날 것이냐를 보는 건데, 보시면 되게 스테이블하죠. 레인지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. 그죠? 되게 안정적으로 예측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게 점도표입니다. 사실 제가 예상했던 게 점도표가 되게 좀 편차가 클 줄 알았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Fed 의원들끼리 의견이 갈릴 것이다. 그 이번에 워낙에 그 불확실성이 크니까 그 어떤 의원들은 금리를 낮추자고 할 것이고 어떤 의원들은 아니다, 금리 높여야 된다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편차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그 금리가 2회 정도 인하면 조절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일치된 의견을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이게 좀 되게 좀 특이할 부분이었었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나왔던 기사들 중에서 주목할 포인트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그 JP 모건의 그 여기 웰스 매니지먼트라는 여기 그 부서가 있는데 여기에 계신 이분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그 보시게 되면은 이 일시적이라는 말을 다시 꺼냈다.
근데 이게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관세 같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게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않고 물가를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 기사에서 또 주목할 포인트가 여기 파월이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. 이 관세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걸로 보인다. 왜냐하면 관세를 매긴 건 말 그대로 일시적인 것이고 이게 관세가 철회되거나 혹은 이제 트럼프가 원하는 바를 얻으면 그때 관세를 뺄 테니까 이것 때문에 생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서 말을 하는 포인트가 있죠. 다만 이런 판단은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확고하게 안정되어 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계속 강조드린 포인트가 있죠. 미시간대학교에서 집계하는 기대 인플레이션. 그게 지금 오르고 있는데 그 기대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안정화만 된다면 사람들이 이런 사실에 대해서 좀 인지를 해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내려온다면은 괜찮을 것 같다. 근데 기대 인플레가 올라간다면 그때는 말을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여지를 남겨놓은 생각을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종합해 봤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라는 걸 보려면은 여기 FedWatch라는 툴이 있죠. 여기 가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향후 어떻게 금리가 될 것이냐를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시장 예상하고 있어요. 5월 달까지는 동결할 것 같고 그리고 6월 달에 한 번 내리고 그리고 12월 달에 내릴 것이라는 요런 그 희망 섞인 그런 이제 희망이 있는데 사실 연준은 두 번 내린다고 했죠. 그죠? 세 번까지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다. 근데 확률은 봤을 때 반반인 것 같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파월이 기자회견을 좀 비둘기적으로 했다 보니까 이 시장이 이걸 좀 해석을 하는 관점에 봤었을 때 아, 그럼 금리를 약간 더 내릴 수도 있겠네 라고 하는 그런 긍정적 해석을 한 게 아닐까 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. 사실 그래서 이번 FOMC가 되게 예상이 힘들었었는데 결과를 나온 거 보게 됐을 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비둘기적이었었고 그리고 그 결정의 배경에는 Fed가 지금 이 관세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일시적인 말 그대로 진짜 일시적 그냥 정치적 이벤트를 보고 있는 것 같다. 근데 그게 아니게 되는 트리거는 기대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안정된다는 전제하에 라는 단서를 달았으니까 앞으로 우리는 기대 인플레이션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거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